안녕하세요. 반창고TV 진꾼입니다. 오늘 리뷰할 제품은 강철 지그에 등장하는 바로 이 로봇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이 제품은 1975년 일본에서 방영된 로봇 SF 애니메이션 강철 지그에 등장하는 주인공 기체가 되겠습니다. 이 부제가 마그네 로보트라고 써있는데요. 특이하게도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극중이나 장난감 모두 실제로 자석에 의한 관절을 이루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독특합니다. 과거 장난감 같은 경우에는 그냥 플라스틱 대 플라스틱 혹은 합금 대 합금의 어떤 관절을 사용했다면 이거는 이런 관절 부분이 자석으로 돼 있어서 뗐다 뺐다 할 수 있는 아주 특이한 구조로 그때 이제 발매 당시에 굉장히 많이 팔렸다고 합니다. 자, 그럼 먼저 이 단품부터 한번 박스를 볼게요. 이 박스 보시면요, 마그네 로봇 강철 지그라고 써 있고요. 여기 보시면은 마그네모 시리즈라고 써 있습니다. 이제 마그네트로 확실하게 변화한다 이런 식으로 써 있고요. 박스 옆면에는 강철 지그가 이렇게 서 있는 모습, 등에는 이 마드릴이라고 하는 이 무기를 들고 있습니다. 여기는 필살기 포즈인 이 스톰을 발사하는 장면에 이 필살 모습이 돼 있고요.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뒷면에 보시면은 자석을 사용한 관절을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무기라든지 이런 부분 이런 식으로 자유롭게 변신시킬 수 있다, 이런 식으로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있는 이 합본 같은 경우에는 이 펜서로이드라고 하는 이제 안드로이드가 들어있는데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중에 강철 지그의 후기에 등장하는 어떤 이제 지원 메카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말처럼 생긴 이 판사로이드와 강철 지그가 합체를 해서 이런 식으로 켄타우로스 모양으로 이렇게 변신하는 게 특징입니다. 우주를 달리는 정의의 사자 마그넷 파워 대 싸워라, 뭐 이런 식으로 써 있고요. 판사로이드 세트, 강철 지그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이 제품 역시 뒷면 보시면은 자석을 이용한 강철 지그의 변신 모습과 이 판사로이드의 소개, 그리고 판사로이드는 이런 식으로 전차형으로 변신할 수 있고요. 이런 식으로 강철 지그와 합체하여 켄타로스의 모습을 할 수 있다, 이런 식으로 잘 설명과 함께 써 있습니다. 지금 이 판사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야토 데타만에 등장하는 대거신과 대마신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. 거의 같다고 볼 수 있죠. 거기서도 이제 그 대마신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변신도 하고 했거든요. 어쩐 이런 켄타로스 컨셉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멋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박스였고요. 자, 한번 박스에서 이렇게 꺼내면요, 펜사로이드의 모습과 그리고 강철 지그의 모습, 그리고 이렇게 강철 지그와 펜사로이드 합본에 이 두 개 이렇게 들어있는데요. 먼저 이 강철 지그부터 한번 볼게요. 이 강철 지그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 보시면은 이 가운데 이 몸체가 다 합금으로 쓰여 있고요. 자석, 그 다음에 관절 마디마디가 전부 합금으로 되어 있어서 이 크기에 비해서 상당히 묵직하고 좋습니다. 색깔은 노란색하고 파란색, 그 다음에 초록색, 살짝 포인트로 뭐 흰색이나 하늘색이 들어있는데요. 보통 슈퍼로봇 하면 짙은 파란색이나 검은색, 그 다음에 빨간색하고 어떤 노란색, 흰색 등이 많이 쓰였는데 특이하게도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검은색이 하나도 쓰이지 않았고요. 파란색도 이렇게 포인트 부분만 쓰였고 전체적인 지배하는 색깔은 초록색하고 노란색이 되는 아주 특이한 로봇이 되겠습니다. 사실 게타 1, 2, 3라든지 이런 여러가지 이 설정이나 컨셉이 여러 개가 있는 로봇이 아닌 주인공 로봇이 검은색이나 파란색이 아니고 이런 색으로 색깔이 들어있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 지그가 거의 처음이지 않나 싶어요. 그래서 색깔이 약간 오묘하고요. 이렇게 보면은 조금 특이합니다. 검정색하고 빨간색이 안 있어서. 관절은 지금 보시면 이렇게 딱 관절로 이렇게 자석이 쓰였기 때문에 꼈다 뺐다 할 수가 있고요. 다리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런 식으로. 목도 이렇게 뺐다 뺄 수가 있고요. 극중에서도 주인공이 이런 식으로 시바 히로시라는 주인공이 이렇게 얼굴로 변신을 하게 되면은 빅슈터라고 하는 이제 지원 메카에서 팔, 다리, 몸통을 팍 쏴주면은 착착착착 이렇게 붙어가지고 강철 지그가 되는 모습이 나오는데, 이거를 갖고 있는 그때 당시 아이들이 정말 극중의 모습을 따라하면서 정말 재밌게 갖고 놀았을 것 같습니다. 여기 가슴에는 이 펜트 이제 스톰이라고 하는 이 폭풍 필살기 이렇게 정말 미사일을 발사할 수가 있고요. 팔에도 역시 로켓 펀치를 발사해 있는 기믹이 존재합니다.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같은 제품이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은 마하드릴이라고 하는 제품이 나와요. 이 마하드릴 같은 경우에는 이 강철 지그의 적이 자마 대제국이라고 하는 지하 이제 제국인데요. 아무래도 이제 적들이 지하에 있다 보니까 이 드릴로 땅을 많이 파고 들어가는 모습 많이 나옵니다. 그리고 이제 지저 제국답게 아무래도 땅에 있는 놈들은 이 드릴로 이렇게 파줘야 아마 그게 제맛이죠. <laughs> 드릴로 이렇게 뚫어줘야 확실히 제맛입니다. 드릴 같은 경우에는 빙 돌아가지고 적을 뚫을 때 쾌감도 상당하고 이 연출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멋있기 때문에 이 마하 드릴이라는 무기를 이렇게 넣어준 것 같고요. 이것 말고도 사실은 무기가 굉장히 많습니다. 눈에서도 레이저 나가고 이 가슴에 있는 구멍에서도 로프 같은 게 나옵니다. 이 가슴, 여기서도 이제 원래는 이 레이저 불 같은 게 나가는데 여기서 이제 미사일로 표현을 했고요. 그 외에도 각종 이제 지원 메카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이 마하 드릴이 들어있는 게 특징입니다. 이 마하 드릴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딱 떼줘가지고요. 자석으로 인한 이런 교체가 가능한데요. 이런 식으로 완전히 다 떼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밑으로 껴주시게 되면은 땅 밑으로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팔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도 장착을 할 수가 있고요. 지금 이 마드릴 같은 경우에는 장착이 되어 있는 이 부품, 부속을 사용해서 이렇게 등 뒤로 이렇게 끼울 수가 있는데요. 이렇게 등으로 끼워주시면은 하늘을 나는 그런 기믹도 존재합니다. 이제 극중에서는 이런 식으로 하늘을 날고요. 땅에서도 이제 이걸 드릴을 뚫으면서 손으로 들고 다니고 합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펜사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멍이 뚫려 있는 이 손이 들어있어서 이런 식으로 손에다가 이렇게 총처럼 이런 식으로 껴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껴줄 수가 있습니다. 사실 자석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 손 같은 경우를 이렇게 밑에다 껴도 되고요. 이 다리를 이렇게 위에다 껴도 됩니다. 굉장히 독특한 모습으로 만들 수가 있는데 자유도가 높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다리를 위에다 끼면은 굉장히 무서운 어떤 귀신 같은 모습으로도 만들 수가 있는 게 특징이라면 특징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자유도가 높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이 자석 관절을 사용한 장난감이 이 타카라에서는 이 강철 지그를 시작으로 나중에는 이제 이 마이크로맨이라는 이 제품 중에서도 이 자석 관절을 사용한 제품이 나오게 됩니다. 이 타카라 같은 경우에는 이 자석 관절을 사용해서 이제 미크로맨 시리즈를 나오게 되는데요. 이 미크로맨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자석을 사용합니다. 이런 식으로 굉장히 똑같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, 이게 제가 지금 보니까 좀 왠지 호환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한번 호환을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 보니까 좀 비슷하네요. 어? 아이고야, 이거 호환 되네요. 와, 이런 식으로 호환이 된다면은 이 수많은 자석 로봇들은 전부 호환이 된다는 얘기인데, 야, 이건 상당히 재밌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오, 야, 이 에이스맨이라고 하는 이 마이크로맨에 등장하는 이제 주인공 로봇도 이런 식으로 호환이 됩니다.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이런 식으로 끼울 수도 있고요. 반대로 이 제품들을 여기다 이렇게 끼울 수도 있네요. 근데 이 자석이 보기보다 이렇게 어색하지가 않습니다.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, 이런 자석을 사용한 제품들은 이렇게 많으면은 굉장히 자유도가 높아간다는 <laughs> 그런 특징을 알게 됐습니다. 어쨌든 다 같은 타카라에서 이렇게 발매한 로봇들이 되겠고요. 이 자석을 사용한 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 타카라뿐만 있는 게 아니라요. 여기 보시면은 이 에볼루션 토이 같은 경우에도 여기 이렇게 자석 보이시나요? 이렇게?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자석을 사용해가지고 낄 수가 있어요. 이것도 제가 봤을 때는 왠지 호환이 될 것 같은데 철인까지는 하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에이스맨 한번 치워보고 이 펜서로이드하고 강철 지그를 한번 합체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보시면 이 다리 같은 부분을 이렇게 딱 떼주시고요. 이 펜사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위에 있는 이 상체를 빼주세요. 이렇게 빼주시고 이렇게 딱 끼시면은 이렇게 바로 바로 이렇게 변신이 완성이 됩니다. 굉장히 간단하죠? 이 자석의 특징이 뭐랄까 이렇게 뭐 합체하고 변신했을 때 막 이렇게 변형 같은 거 없이 그냥 뽑았다 꼈다 하는 부분이 아주 굉장히 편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펜사로이드가 됐을 땐 이 특수무기인 이 창 같은 걸 딱 들고 있으면요, 뭐랄까 이렇게 중세의 기사 같은 아주 멋있는 모습으로 연출이 가능합니다. 이런 식으로요. 이렇게 가능하고, 이 옆에 달려있는 이 미사일 같은 경우에도 역시 미사일 발사가 됩니다. 이 펜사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 다리 부분을 이렇게 떼주시면요, 이 부분은 이제 자석으로 안 돼 있어요. 이 부분은 자석이 안 돼 있지만은 이 들어있는 이 바퀴들을 사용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전차형으로 변신이 가능한데요. 한번 전차형으로도 한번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다리에다가 조인트 이 치부를 이용해 가지고 이 치부, 이 구멍 있는 부분에다가 다리를 꼈던 부분에 이렇게 껴주시면 돼요. 자, 이런 식으로 끼운 다음에 상체가 지금 빠졌는데요. 상체를 다시 이렇게 잘 끼우면은 이런 식으로 전차 모드. 왠지 트로이 목마나 아이들이 타고 다니는 이제 장난감 모습이 나오는데요. 이 바퀴가 있으니까 조금 귀엽네요. 얼굴은 굉장히 샤프하고 멋있는데요. 다시 이제 말로 하겠습니다. 이 전차 모드보다는 그래도 말의 모습이 조금 잘 어울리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 펜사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후반부에 등장을 해서 이제 나중에 이제 적들이 굉장히 세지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는 그런 지원 기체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. 이 펜사로이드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이 눈매가 이제 굉장히 매섭고 말 자체는 멋있잖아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합금은 하나도 쓰이지 않았지만 그래도 나름 이렇게 여러 가지 어떤 무기를 껴준다든지 지그를 합체함으로써 약간 어떤 이제 존재가 좀 좋아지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. 어쨌든 펜사로이드 있고요. 이 강철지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이나믹이라고 하는 이제 마징가 제트의 회사에서 이제 기획을 해서 만들게 됐어요. 그래서 나중에 이제 다른 만화 같은 거 보시면은 이 강철의 지그하고 마징가 제트하고 게타로보라든지 어떤 고바리안 같은 이런 다양한 슈퍼로봇들하고 다 같이 등장하는 그런 크로스오버 계열의 어떤 만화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
그래서 거기 보시면은 강철 지그, 그 다음에 마징가 제트, 그 다음에 게타, 뭐 고바리안이라든지 그레이트, 그 다음에 뭐 그랜다이저도 등장을 하고요. 그런 각종 로봇들이 함께 힘을 합쳐가지고 우주의 괴수와 싸우는 그런 애니메이션 이제 만화 같은 것도 있거든요. 거기 보시면은 이 강철 지그에도 되게 멋있게 나와요. 되게 멋있게 나오고 마징가랑 이런 애들이 함께 힘을 합쳐가지고 싸우는 그런 크로스오버적인 그런 작품들도 많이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강철의 지그를 어렸을 때는 알지는 못했고요. 이 로보트 대집밥이라고 하는 이 만화영화 대백과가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강철 지그라고 써있고 이걸 통해서 이제 알게 됐는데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팬서로이드라든지 여러 가지 지그의 모습이 소개가 돼 있어요. 이 제품을 통해서 알게 됐고 나중에서야 아 이게 이제 이렇게 발매를 했었구나를 알게 됐습니다. 사실 어렸을 때 이 제품을 본 적은 없지만 그래도 어떤 이 대백과에 실린 것만으로도 저에게는 충분히 두근거리게 하는 그런 아주 멋있는 로봇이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강철 지그의 각본하고 합본을 한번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. 한번 기회가 되시면 집에 있는 이 미크로맨이라든지 자석 로봇가 있으시면 같이 이렇게 합체하면서 갖고 놀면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